아, 자, 여기가 게임센터겠죠? 야! 최신 유행 게임이 1회 10루피야. 할래? 버튼을 눌러서 크레인을 움직여. 그 다음에는 타이밍 승부야. 자, 버튼 앞에 가봐. 힘내라고. 네, 게임하기. 자, 봅시다. 안쪽으로 이동이 X고요. 옆으로 이동이 A입니다. 안쪽이 그거니까, 자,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요신형 잡아라. 어! No! 어, no! 야, 이거 인형 뽑기네. 크레인이다, 크레인. 아, 할래, 할래, 할래. 이번에야말로. 오! 어, 완벽해! 어, 완벽해! 야, 이거 놓치면 안 돼. 이거 놓치면 주작이야, 이거. 어? 주작. 알죠? 그렇지. 아, 집게 힘 좋네. 아, 좋아, 좋아, 좋아. 크, 완벽해. 한 번 더 해볼래? 아, 그러면 일단 게임비 좀 벌어볼까? 자, 앞으로. 옆으로. 후! 아! 야, 이거 살짝 애매한데? 집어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저씨, 게임비 잘 가져갈게. 왜 이리 굴러? 왜 이리 굴러? 떨어지는 거 아니지? 후, 다행이다. 아, 게임비 굳었다. 게임비 굳었어. 자, 한 번 더. 저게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 나가겠죠? 이번에는 저 빨간색 루피를 노려봅시다. 오케이. 이대로 있다가 올 때 톡! 내려가! 내려가! 안 돼! 아, 조금 더 멀리 있을 때 해야 되는구나. 끝에 도착했을 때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돈이 없어서 이제 못하죠. 자, 그러면 우후! 요신형이다. 요즘 여러 게임에서 자주 보인다. 빠빠빠밤. 50루피를 얻었다. 20원 벌었죠? 아, 한 판만 더 할게요. 오케이. 내가 다 뽑아간다, 이거. 좋아요. 내려가고, 이제 이게 복귀할 때, 아야! 야, 이거 주작이야! <laughs> 뭐야, 이거! 아저씨, 이거 뭐예요? 집게가 안 다물어지잖아요? <laughs> 다시, 다시.
자, 조금 더, 조금 더 보내. 끝에 거의 다 왔을 때! 야야, 이거 안 내려가요. 바로 안 내려가, 아저씨. 잡아, 잡아. 그렇지. 아저씨, 게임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정직하게 장사합시다. <laughs> 할래, 할래. 자, 이번에는 하트 조각을 먹어볼게요. 아, 좋아, 좋아. 딱! 야, 가져가, 가져가. 인형 뽑기. 아, 현실에서도 인형 뽑기 잘하거든요. 네, 지금은 돈이 너무 많이 드는 취미라서, 접었지만, 어느 정도 각도 볼 줄 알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쯤이야. 자, 한 번 더 합니다. 자, 이것도 똑같죠? 저 끝에 갔을 때 따라갑니다. 이쯤 내려가. 톡. 옆으로 올 때 가하이! 그렇지. 잡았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집게 사이로 빠진다는 그런 망측한 소리. 그런 거 못해. 오늘 영업은 끝이야. 다음에 또 놀러라고. 에이, 오늘 좀 재수가 무섭구만. 응. 네? 아니, 아니, 축하한다고. 아, 20루피를 얻었다. 방패를 얻었다. 뒤에 이름을 써줘야겠다. 하트 조각이다. 희귀한 걸 찾았네. 아, 아저씨, 아, 잘 놀러갑니다. 예? 오늘 영업은 끝이라고. 다음에 또 놀러와. 다음에. 아이, 참, 네? 뭔가 궁시렁거리는 소리가 나. 아저씨, 상품 있어요? 아, 상품 많네. 아저씨. <laughs> 최신 유행 게임이 1회 1루피야. 할래. 버튼을 눌러서 크레인을 움직여. 그 다음엔 타이밍 승부야. 자, 버튼 앞에 가봐. 힘내라고. 아, 아저씨 미안해요. <laughs> 제가 또 가져갈게요. 뭐를 가져갈까? 일단 저 왈왈이부터 가져가 볼까? 톡! <laughs> 아, 아저씨! 아, 죄송합니다. 뭐, 이런 게 다 인생 아니겠어요? 잘 되는 날이, 호구 잡는 날이 있으면 호구 잡히는 날도 있는 거예요, 아저씨. <laughs> 야, 이거 완전 상점이네, 상점. <laughs> 한 번 더 할래요? 네. 저 중간에 있는 소라고등 같은 걸 갖고 싶은 걸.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 아저씨, 아, 너무 퍼주시는데 이래서 남는 거 있어요?
아저씨 설정값 살짝만 뭐 건드셔도 될 것 같은데 너무 해자거든요 지금? 기계 힘을 좀 빼보세요. 아니면 와리를 만들든가. 아이고, 얘 또 게임비도 또 무료로 가져가네 내가 또. 아, 참. 아, 앞에 두 번 했던 거를 요걸로 가져가네. 여러분, 내가 10루피 써가지고 3개 딴 거잖아. 야, 참, 이거 참. <laughs> 아, 한 번 더 할게요. 아저씨 근데 왜 그래요? 그래, 열심히 해봐. 아, 아저씨 왜 그러세요? 아, 이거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그런 거죠 뭐. 자, 이거 이미 다 터득했죠? 끝에 갔을 때 내린다. 완벽한 타이밍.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해볼래? 아, 당연히 해야죠. 아, 이거 통털이 할 수 있는 기회인데 해야죠, 당연히. 자, 이번에는 자, 기다려, 기다려. 오른쪽으로 갈 때 같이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저 끝 지점에서 멈추는 거지. 여기다! 내려오고 다시 옆으로 올 때, 아! 이야, 아저씨. 아, 너무 아깝다. 저거 저래도 돼요? 막 저 바닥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더 해볼래요. 일단 여기. 잠깐만. 지금 저 위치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만. 그렇지. 그럼 밀어주고 내가 내려가서 움켜 잡으면, 그렇지! 그렇지. 판이 또 밀어주고. <laughs> 아, 아저씨 감사합니다. 잘 가져갈게요. 아, 야, 이거 난이도가 있네 역시 통털이는. 오늘은 영끝이야. 다음에 또 놀러 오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따다다단. <laughs> 20루피를 얻었다. 아, 뿌듯하다. 따다다단. 마법의 가루를 얻었다. 10번 쓸 수 있다. 따다다단. 비밀의 소라 꽃대기를 얻었다. 야, 이 비밀의 향기 너무 좋구만. 방패다. 뒤에 이름을 써둬야겠다. 야, 방패 벌써 3개야. <laughs> 왈왈이. 왈왈이 피규어를 얻었다. 어딘가에 장식해보자. 야, 피규어까지. 아, 아저씨 요즘 피규어도 손대시나봐요. 아, 저 피규어 좋아하는데. <laughs> 아, 왈왈이 이거 가품 진품이죠? 네? 진품이죠? 오늘 영업은 끝이라고. 알겠습니다. 아, 뭐 나중에 인터넷에서 검색해봐야겠다.
어느 정도 모았으니까 게임센터 한번 가볼까? 새 상품 들어왔나 한번 봐볼까? <laughs> 너무 양아치인가? 갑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놀러왔습니다. 아우 우우 <laughs> 1회 10루피아 할게요. 아우후. <laughs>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돈 넣고 돈 먹기. <laughs> 아, 백발백중. <laughs> 아, 나 이거 중독될 것 같아, 이거. <laughs> 예, 방패랑 가루는 지금 뭐 필요가 없죠. 가루도 풀이니까. 이거 루피만 달달하게 이득 보고 하트도 먹지 맙시다, 이거. 자, 20루피 더 먹을게요. 아, 이거 살짝 애매한데? 되니? <laughs> 완벽하구만. <laughs> 우후. 갸꿀. 아, 설마 저거 다 뽑아야지 다음 아이템 가는 거 뭐 그런 거 아니죠? 저 뭐 이 정도 하고 갑니다. 자, 인형 뽑기 하러 왔습니다. 사장님, 상품 준비했어요? 아, 뭐야, 상품, 뭐야, 저거. 위에 저거 뭐야? 처음 보는 게 있는데요, 사장님? 저거 뭐예요? 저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은 본전부터 찾고요. <laughs> 아, 이거 돈 넣고 돈 먹기. 아, 사장님 용돈 그만 주셔도 되는데. 아, 좀 어렵게 하셔도 된다니까요. 아, 이거 참 미안해서 어떻게 하나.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아, 이거 안 되겠는데? 되나? 집게가 잘만 해준다면? 아하이, 야, 이거 참. 아, 안 될 각이었는데 이게 들어가네. 야, 참, 이거. 아, 사장님, 저희 오늘 운이 좋나봐요. <laughs> 네, 한 번 더 해볼래요. 저 위에 저거 뭐예요? 벽돌이에요? 뭐 저렇게 생겼대? 신기하네. 뭐 광물인가? 전 잘 모르겠네요. 일단 뽑아볼게요.
쏙! 쏙! <laughs> 아, 사장님. 아, 이거 뭐, 그냥 무게추예요? 아, 뭐 여기 열쇠 달려있나? 이제 그만할게요. 네. 아, 뭐 이 정도로만 하고 갈게요, 사장님. 20루피에 50루피. 아, 70원. 야, 30루피 썼는데, 40루피가 더 들어왔네? 이거는 뭘까? 어? 패널석. 수상한 기운이 느껴진다. 아, 진짜 돌이었네요. 아니, 뭐 돌을 주세요. 아이, 뭐, 잘 놀다 갑니다.